안녕하세요. 오늘은 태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태양은 지구에서 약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며 지구보다 백구 배 큰 거대한 가스 구체입니다. 태양계 전체 질량의 약 구십구 점 팔육 퍼센트를 차지하며 이 중력이 태양계를 안정적으로 유지시킵니다. 태양은 주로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고 중심부에서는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 빛과 열을 방출합니다. 이 에너지는 지구의 생명과 환경을 가능하게 합니다. 표면 온도는 약 오천오백 도, 중심은 약 천오백만 도에 달합니다. 태양은 약 사십육억 년 전에 생겨났고 앞으로 오십억 년 후에는 적색거성을 거쳐 백색왜성으로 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태양은 단순한 별이 아니라 지구 생명의 근원입니다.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